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오늘 월요, 월요일인데 다들 학교 잘 갔다 왔어? 다들 회, 회사 잘 갔다 왔어? 오늘, 오늘 리뷰할 제품은 짠! 꿀까, 농심 꿀꽈배기인데 봄 한정판이야. 농심 꿀꽈배기 봄 한정판하고 짠! 코카콜라, 코카콜라 레몬. 코카콜라, 코카콜라 레몬, 레몬. 이거 꿀꽈배기 봄 한정판하고 코카콜라 레몬 이렇게 한번 리, 리뷰해볼게요, 리뷰. 아, 이게 자꾸 여기 딱 다, 아, 이거 아파. 자꾸 여기 탁 다. 이게 리뷰, 리뷰해볼게요, 리뷰. 이게 궁금한 게, 뭐 어떤 약간 뭐 특별한 그런 맛이 나는 건지 아니면 그냥 패, 패키지만 이렇게 봄 한정판, 여기 보면은 봄 한정판 패키지라고 써있거든? 그래서 그냥 단지 패키지만 이렇게 봄 한정 패키지인지 맛도 뭐 색다른 맛이 첨가된 건지 한번 먹어볼게. 한번 먹어볼게. 어. 먹어볼게. 일단 일반, 일반 꿀꽈배기랑 똑같, 똑같이 생겼어. 일반 꿀까, 꿀꽈배기랑 똑같이 생겼고, 봄, 봄 한정판 꿀까, 꿀꽈배기. 일반 꿀꽈배기랑 똑같이 생겼어. 일반, 일반 꿀꽈배기랑 똑같이 생겼어. 음. 음. 일, 일반 꿀꽈배기 맛 있지? 그거랑 거의 비슷한데, 뭔가 모르게 약간 더, 더 약간 사, 상큼한 맛이 나. 왜, 왜 그런가 보니, 왜 그런가 보니까는, 여기 써있어. 여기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발, 발효 사과 농축액이라고 써있어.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여기, 발, 발효, 발효 사과 농축액이라고 써있거든? 그 뭐 사, 발효 사과 농축액이라고 뭐 어떤 사, 사과의 성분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 그 일반, 일반 꿀꽈배기도 원래 맛이 달고 맛있잖아. 근데 뭔가 모르게 약간 더, 그리고 약간 더 상큼한 맛이 나, 진짜로. 약간, 진짜로. 약, 약간 은은하게 나긴 나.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아무튼, 달고 맛있고, 음.
코카콜라 레몬, 레몬 먹을게, 레몬. 이거는 이게 신제, 새로 나온 패키지 일종의 신제품인데, 이건 신제품은 아니고 이게 나온 지가 작, 작년에 나온 걸로 알고 있어. 작년, 작년보다 더 전에 나온 걸 수도 있는데, 아무튼 이게, 이건 신제품은 아니야. 이거 평소에 이렇게 잘 팔지, 이거 구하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이건 신제품은 아닌 걸로 알고 있어. 이건 신제품은 아니야. 단지 좀 구하기 힘들다 뿐이지 신제품은 아니야. 한번 먹어볼게. 코카콜라 레몬, 코카콜라 레몬. 먹어볼게. 소리, 소리. 탄산 소리 들렸지? 탄산 소리, 탄산 소리 잘 봐. 탄산 소리 들, 들리지, 들리지? 일단 먹어볼게. 음. 코카콜라 레몬인데, 어, 딱히 레몬, 레몬 맛이 안 나. 그냥 일반, 일반 코카콜라랑 맛이 똑같아. 아니, 이게 코카콜라 레몬인데, 딱히 레몬 맛이 안 나. 그냥 일, 일반 코카콜라랑 맛이 똑같아. 맛이 똑같아. 음. 여기 보면은, 천, 천년 레몬향 영 점 일 퍼센트라고 써있어. 천년 레몬향 영 점 일 퍼센트 함유. <laughs> 아니, 영 점 일 퍼센트 함유돼 있으면 당연히 맛이, 맛이, 맛이 거의 안 느껴지지. 영 점 일 퍼센트 들어있으니까는 당연히 맛이 별로 안 느껴지는 게 당연하지. 그냥 코카콜라 레몬인데 그냥 일반 코카콜라랑 똑같아. 딱히 콜라, 코카콜라 그 레몬 맛이 안 나. 응? 응. 아무튼 이거, 이거는 진짜로 일반 꿀꽈배기 있지. 그거에 비해서 여기 사, 사과 농축, 사과 농축액 성분이 들어있다 보니까는 이건 그래도 뭔가 모르게 약간 그런, 그런 약간 더 약간 그런 과일, 과일의 약간 상그, 약간 그 더 상큼한 맛, 상큼한 맛이 확실히 약간 좀 더 나긴 나. 이건 확, 맛있어, 맛있어. 우리 친, 우리 친구단님. 봄한정 꿀과, 꿀꽈배기 우리 친, 우리 친구 한입, 우리 친구 한입, 우리 친구 한입. 맛있지, 맛있지. 음. 이거는 진짜로 일반 꿀꽈배기에 비해서 약간 상큼한 맛이 좀 나긴 나, 진짜로. 좀 은은하긴 하지만 나긴 나는데, 코카콜라 레몬은 딱히 레몬 맛이 안 나. 아, 이거 코카콜라 레몬이 아니고 그냥 일반 코카콜라, 일반 코카콜라. 아, 아. 아무튼 이제 내일, 내일 화요일이니까는 다들 이제 내일, 내일 다들 일상생활 잘하고 오늘 저녁 잘 보내고.